안녕하세요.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짧게 그 아이오닉 식스 사륜구동 모델을 좀 리뷰를 했었는데요. 오늘은 다른 기회로 이 차를 어 제가 기회만 되면 촬영하는 강원도 춘천 외곽의 어느 winding road에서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는 앞뒤 두 개의 모터를 이용해 가지고 삼백이십오 마력과 육십일 킬로그램 미터가 넘는 토크를 발휘하죠. 그리고 차의 이제 몸무게는 이 톤이 넘어요. 그래서 이십 인치 기준으로 이천오십오 킬로그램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이오닉 파이브의 사륜구동보다는 삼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가볍습니다. 그리고 휠베이스는 이제 삼 미터가 아닌 이 미터 구십오로 오십 밀리미터가 짧고요. 그 대신에 이제 세단형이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낮죠. 여기서 이 차를 타볼 때에는요, 처음에 아주 짧게 에코 모드로 좀 타보고, 그 다음에 노멀, 그 다음에 스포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Y Drive 모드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후륜구동 모드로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에는 브레이크 모드가 있죠. 두 가지가 있는데, 어, 노멀 모드까지는 브레이크 모드도 따라서 노멀로 세팅을 하고, 그 다음에 스포츠랑 그 다음에 후륜구동 모드일 때만 브레이크 모드도 스포츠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차의 가상 사운드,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은요, 아무 소리 없이 가면 너무 심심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에코와 에코 모드에서는 약하게, 그 다음에 노멀에서는 노멀이니까 보통, 그 다음에 스포츠에서는 강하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순서로. 그리고 주행 안정화 장치만 끄겠습니다. 벌써 이제 그 벼가 많이 익었네요. 처음에는 이제 에코 모드로 타고요. 네, 아주 짧게 에코 모드는 탈 겁니다. 어저께 제가 항상 촬영하는 winding road에서는 느낌이 상당히 좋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코스의 특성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특히 지름이 작은 턴이 많아서 휠베이스 기준으로는 매우 큰 편인 이 차에게 어떻게 작용할지, 또 이 차의 몸무게는 어떻게 여기를 극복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에코 모드인데도 일단 앞뒤 바퀴 모두 구동력을 보내고 있습니다. 네, 가속 특성은 네, 젠틀합니다. 네, 처음에 코너 지금 두 개째를 돌고 있는데요. 예, 아이오닉 파이브랑 차이가 많아요. 네.
얘는 이제 전기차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무게중심이 낮은 데다가 에스유브이가 아닌 세단이 되면서 무게중심이 더 낮죠. 그 이점을 매우 잘 발휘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타이어는 이 차가 이제 전기차 전용 피렐리 피제로 올시즌 타이어를 끼고 있는데 소리조차 내지 않고 있어요. 확실히 앞뒤 방향의 네, 그립은 약하다는 거는 여기서도 거듭 확인이 됩니다. 아, 근데 코너에서 진입부터 탈출까지요, 어, understeer가 좀 많이 나, 그 억제되어 있는 점이 참 마음에 듭니다. 지금 에코 모드인데도 불구하고, 네. 그리고 에코 모드라 하더라도요, 얘는 뒷바퀴 모터의 출력이 더 높기 때문에 이 동일한 비율로 네, 그 힘이 나오지 않죠. 항상 뒷바퀴에 더 biased 된 네, 그런 특성을 보이게 되겠죠. 자, 여기서부터는 노멀 모드로 하는데 그 전에 사운드부터 바꾸겠습니다. 보통으로 노멀 모드입니다. 노멀 모드도 노멀하지 않네요, 결코. 네. 그리고 브레이크가 회생제동 구간을 매우 짧게 만들면서 네, 이 물리적인 브레이크에 좀 하드웨어를 높이면서 네, 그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게 좀 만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페달 감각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어, 회생제동을 조금 더 mechanical 브레이크 같이 설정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운전자의 발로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. 아, 지금 노멀 모드잖아요, 겨우. 네, 어, 지금 이렇게 순간적으로 땅이 파인 데를 지나가니까 떵 치는 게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차선 그 저기를 안 껐더니 이렇게 되는군요. 네, 끄겠습니다. 이게 주행 안정화 장치를 <clears throat> 꺼도 그 전방 충돌에 관한 거는 자동으로 꺼지지만 이 차선 유지 장치, 그러니까 차선 보조 장치는 안 꺼지네요. 네. 정말 제가 딱 좋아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. <laughs> 어, 운전자를 행복해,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움직임인데요. 네.
네, 노멀 모드까지는요 상당히 빠른데, 네, 거기에 못지않은 안정성까지 같이 갖고 있어 가지고, 네, 앞이 살짝 이게 조향 중에 understeer가 날라고 하면 이 가속을 더 주면 그럼 뒷바퀴로 더 구동력이 실리면서 회전 모멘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브레이크 페달이 이렇게 콱 밟히다 보니까요, 좀 이렇게 브레이크 깊이에 따른 그런 세밀한 조절은 좀, 어, 저의 실력으로는 어려움이 있네요. 네. 아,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네. Unbelievable 합니다. 네. 제가 일부러 어떤 차를 까내리거나 칭송하거나 하지 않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? 스포츠로 바꿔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강하게로, 아, 아직 조금 보통으로 더 타볼까요? 네, 제가 너무 심장 박동이 일찍 빨라졌나 봅니다. 아니야, 어떻게 할까? 아, 참 고민되네. 어, 여기 왜 이렇게 막아놨지? 일단 노멀로 좀 더 타볼게요. 네. 아, 근데 얘가 아까 언더가 안 났던 것은 제가 진입 속도를 잘 맞춰서 그랬던 것 같고요. 이 코너 하는 중에 엑셀 페달 조작이 급해지면 그리고 언더와 오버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. 네. 근데 뒤로 계속 구동력이 더 많은 것은 쉽게 몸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움직임이 너무 기분 좋아요. 네. 어, 정말 그, 아유, 그 왜 이렇게 돼 있지? 아, 여기가 저기군요. 산사태가 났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멈춘 김에 스포츠 모드로 하겠습니다. 어, 브레이크를 일단 스포츠로 바꿔야겠죠? 브레이크를 스포츠로 바꿨고요. 자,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로 이렇게 바꿨습니다. 사운드는 강하게로 돼 있죠? 계속 가보겠습니다. 가봅니다. 네, 스포츠는, 어, 출발부터 다르죠? 그리고 소리도, 네, 근데 이게 조절식 서스펜션이 아닌데요, 단단함과 유연함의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췄다는 느낌입니다. 네. 여기도 또 산사태가 났었군요. 아, 지난번 태풍의 피해가 좀 많은 곳에 이렇게 돼 있네요. 음, 여기 좀 조심해서 통과하겠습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 페달을 스포츠로, 그러니까 브레이크 모드를 스포츠로 하니까, 네, 이 콱 밟히는 그런 성향이 더 심해졌습니다. 그래서 더 콱 밟히는 게 많다 보니까 이 좀 굽어진, 그러니까 길이 앞이 굽어 있는 데서 브레이킹을 할 때 조금 오른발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 브레이크 페달이, 어, 밟히는 그 초기 담력만 달라진 게 아니라 무게감에도 좀 차이가 있네요. 네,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. 네, 제가 어저께 winding 리뷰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스포츠 주행을 하실 때는요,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을 꼭 켜시고 강하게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게 처음에는 좀 너무 소리가, 어, 비현실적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, 네, 좀 업신여기게 됐었는데요. 이게 들을수록 괜찮네요. <laughs> 네, 아이고, 지금 이제 브레이크가 좀 힘들어 하나 봐요. 네. 근데 지금 타이어가 이 앞뒤 방향의 그립이 좀 약하다 보니까요, 이 고속에서 조금 이렇게 방향을 전환해야 될 때, 그럴 때 약간 좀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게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여기 또 사람이 계시네요. 아, 이 소리만 해도 여러분 바로 느껴지시죠? 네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는요, My Drive 모드를 길게 눌러가지고 여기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후륜 구동 모드로 가겠습니다. 바로 앞에 이제 힘이, 모터 힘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반응성이 달라졌어요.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가 여기에서의 그 이브이 튜너 세팅은요, 다 강하게로 해놨습니다. 이 출력과 가속 반응 모두. 네. 자, 가보겠습니다.
네, 후륜구동인데도 네, 일단 뒷모터의 출력이 낮고 그 다음에 차 무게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요, 즐거움은 유지하지만 네, 불안감은 없어요. 네, 그런 점이 좀 좋게 느껴집니다. 근데 지금 이상하다. 왜 구동이 후륜구동으로 했는데도 어, 왜 뒷바퀴로 저거가 가죠? 구, 이 구동을 분명히 후륜구동으로 했거든요. 근데도 보면은 제가 얼핏 봤는데 막대 그래프가 코너에서 앞바퀴로도 갔어요. 제가 좀 더 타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완전히 후륜구동이 안 되네요. 네. 그러니까 이거를 그, 그러니까 후륜구동으로 놔둔다 하더라도요, 이 주행 상황에서 필요하다 싶으면 이 사륜구동으로 전환이 되네요. 네. 그게 좀 확인이 되네요. 음. 근데 핸들을 꺾은 채로 코너에서 가속을 하면 지금 이렇게 얼핏 보면 어김없이 앞바퀴로도 힘이 일정 비율 갑니다. 그럼 이거는 네, 이 My Drive 모드에서만 후륜구동을 넣을 수가 있는데 원래 근데 이거조차도 진정한 후륜구동 모드가 아니라고 봐야 될까요? 네, 조금 좀 혼란이 옵니다, 제가. 그러니까 가속주행 상황이 좀 길게 유지될 때 그때 완전 후륜으로 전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후륜, 후륜 모드를 선택을 하더라도요. 근데 코너에서는 네, 얘가 후륜 모드가 유지되지가 않아요. 그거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제가 몸으로 느끼기에는 네, 이렇게 앞바퀴로도 힘이 가서 그게 어떤 좀 이, 이 조향이나 방향 전환에 걸림돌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 표시되는 것 상으로는요, 네, 그렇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안 돼요. 네, 완전 후륜구동 코너에서는 네, 모든 코너에서 지금 보면 완전히 후륜구동 모드로 안 돼요. 네.
그러니까 이거는 좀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차에서 이더블유디 모드 후륜구동이 추구하는 바는 정말 완전하게 뒷바퀴로만 가서 이 전력을 아끼기 위한, 그러니까 전비주행을 하기 위한 후륜구동 모드이지 어떤 운전의 즐거움을 주기 위한 그런 후륜구동 모드는 아닌 것 같아요. 네. 근데 사륜 모드로 타다가 후륜 모드로 바꾸자마자는 앞바퀴의 출력이 확 낮아지는 게 느껴져서 굼뜨게 느껴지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는 코너에서 얘가 그 좀 조용하게 운전자를 보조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좋게 말해서 더 안전하도록 보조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스포츠 모드로 탈게요. 네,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네. 아싸란 스포츠 모드로 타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후륜 모드로 타다가 사륜을 바꾸니까 그 앞바퀴의 구동력이 전해지는 특성이, 그러니까 비율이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오히려. 네. 코너에서 엑셀을 밟을 때 좀 그런 게 느껴집니다. 네. 와, 근데 전기차가 여기 이 코스, 이 코스가 상당히 좀 긴 편이거든요. 네, 그런데 이렇게 오랜 그 풀가속 상태를 유지를 하는데도, 네, 일단 배터리에 어떤 경고가 들어오거나, 그러니까 온도에 관한, 네, 그런 게 들어오기, 그러니까 출력 저하가 없이 계속 이 모든 부분이 버티고 있는 점이, 네, 어메이징합니다. 운전, 운전자인 제가 오히려 힘드네요. 네. <laughs> 아, 정말 차 잘 만들었어요. 네. 아이오닉 파이브의 사륜과 많이 다릅니다. 많이 달라요, 진짜로. 네. 지금 보면은 또 주행안전화 장치가 잠깐 깜빡거리거든요. 제가 좀 헷갈리네요. 네.
이게 주행안전장치를 껐더라도 이 주행 모드를 변경을 하면 다시 그게 살아나는, 살아나는 로직인지 좀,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. 네, 지금은 완전 오프 상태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. 네. 얘는 기존에 여러분이 엔진차, 네, 그리고 즐거움을 주는 방식의 차들을 타온 대로 조작을 해주시면 그대로 차가 움직입니다. 그리고, 어, 또 이 차에서 좀 발견되는 점은요, 분명히 물리적인 여러 조건들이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데, 어, 내가 이 코너에서 저 라인으로 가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해내기가 굉장히 수월한 느낌입니다. 네. 어, 상당히 그, 그러니까 빠르기도 빠르기인데요. 그거 고급스럽게 빨라요. 네. 그리고 차 안에 탄 사람에게도 불안감이라는, 네, 그런 지방 덩어리는 좀 빼낸 채로, 네, 즐거움과 안심감을 같이 줍니다. 네, 그런 점이 좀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이 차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항상 리뷰하는, 밤에 리뷰하는 그 코스와 그 다음에 이 코스가 두 군데에서 다 즐거움을 주는 그런 전기차는 얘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 두 군데에서 다 리뷰했던 전기차들 모든 걸 통틀어 가지고요. 네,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어느 한 곳에서는 좋았었지만 다른 무대로 가져가면, 어, 좀 그렇지 못한 그런 차들이, 이 전기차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얘는 좀 그렇지가 않네요. 그리고 도대체 일반 버전인 이 차도 이 정도인데 앞으로 언젠가 나온다는 아이오닉 식스 엔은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추어, 갖추었다는 건지 좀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. 우스갯소리를 좀 말씀을 드리면, 그 유에프오를 타고 독일로만, 독일 자동차에서만 가서 도와주던 그 외계인들이 자기네 별로 돌아가기 전에 남양연구소에서도 잠깐 머물렀다가 간 그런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그 외계인들의 여권에는 그 독일 이미그레이션 도장만 찍혀 있지 않네요. 대한민국 도장도 찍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아이오닉 식스의 어, 춘천 외곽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